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십팔 일 목요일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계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유혹이나 또 죄에 관한 것들, 또 시험들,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들은 근데 우리가 언제나 경계하죠. 근데 의외로 경계하지 않는 것, 조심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신앙의 익숙함입니다. 세상의 유혹과 죄는 우리가 정말 넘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되게 민감하게 세상의 유혹이나 죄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그것으로 경계하고 멀어지려고 노력을 하죠. 그런데 이 신앙의 익숙함이라는 것은 즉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너무 익숙해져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떤 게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인지 내 거인지 구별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십오 절 말씀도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풍성해지는데 그때 하나님을 버리고 배반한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갑자기 죄를 짓고 또 유혹에 빠지고 그럴 일은 별로 사실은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항상 경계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도 축복을 받아서 이렇게 풍성한 삶을 누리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때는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기 쉬워지고 유혹도 받기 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죄도 또 세상의 유혹도 경계해야 되지만 우리가 신앙이 익숙해져 있지 않는지 하나님의 은혜에 익숙해져 있지 않은지 사실은 아주 조심하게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죠. 다윗이 어땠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 다윗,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짓만 하다가 죄를 지었죠. 간음을 하고 가장 충성스러운 부하를 전쟁에서 죽게 했습니다. 그때가 어떤 때였, 어떤 때였습니까? 거의 뭐 전쟁에서 매번 이기고 승승장구하고 부러울 게 없을 때였죠. 그럴 때 다윗은 그 은혜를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 은혜가 너무 풍성하니까 이게 정말 은혜를 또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도 모르고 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기도해야 할 시간에, 하나님의 처소에서 기도해야 할 시간에 옥상에 올라갔고 거기서 목욕하는 여인 밧세바를 보고 간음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의 익숙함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언제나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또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버려서도 당연히 안 되겠죠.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익숙해져 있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에, 축복에 익숙해져 있어서 우리가 정말로 경배하고 또 사랑해야 될 대상에서 눈을 떼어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마지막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끊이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익숙해져서 오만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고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께 고백하며 아뢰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때 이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버렸는지, 어떤 때 이들이 다시 축복을 받았는지, 은혜를 받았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과 또 신앙을 재정비하는 귀한 시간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풍성해지고 어, 지킴을 받았는데 오만한 자의 모습이 아니라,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오만한 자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정말로 어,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어, 주님 앞에 나아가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귀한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우리들이 그 은혜를 저버리고 또 그 은혜를 당연히 생각하고 오만하고 불손해서 또 죄를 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앞에 겸손하게 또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나아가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긍휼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 경배해야 될 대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러러볼 수 있도록, 우리가 세상에 눈을 돌리지 않도록 언제나 우리들에게 연약함과 또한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